안녕하세요. 판다스에서 문자열을 다룬다, 혹은 파이썬에서 문자열을 다룬다 할 때 이 정규 표현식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정규 표현식은 꼭 파이썬이 아니더라도 다른 언어에서도 똑같이 사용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규 표현식 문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정규 표현식은 우리가 이제 regular expression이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정규 표현식은 특정한 규칙을 가진 이제 문자열의 집합을 표현하는데 사용되는 이제 형식 언어다. 그래서 텍스트 편집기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문자열 검색과 치환을 위해 지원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정규 표현식이라는 것도 하나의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와도 이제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규 컴퓨터 과학의 정규 언어로부터 유래했으나 이제 구현체에 따라서 정규 언어보다 더 넓은 언어를 표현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언어에서 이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파이썬과 이제 판다스에서 이 정규 표현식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규 표현식에서는 우리가 이제 특정 패턴을 찾게 돼요. 이렇게 괄호 안에다가 텍스트를 써주게 되면은 A에서 Z까지 하게 되면은 A부터 Z까지 이 소문자를 모두 일치하게 된다. 그래서 이 대괄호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패턴을 써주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점 이런 것들은 이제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메타 문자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정규 표현식도 책 한 권으로 나올 만큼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텍스트 데이터 전처리를 하기 위해서 일부 데이터를 이제 바꾸는 실습을 몇 가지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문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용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제 몇 가지 꼭 알아야 될 사항들을 이제 보고 저희 바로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메타 문자를 보게 되면은 이 점이라는 거는 이제 모든 문자를 이제 일치를 하게 돼요. 그래서 한 개의 문자와 일치한다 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대괄호 해주게 되면은 이제 문자 클래스를 의미를 해서 만약에 이렇게 ABC 하게 되면은 이 ABC라는 이제 패턴을 의미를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대시 기호와 함께 쓰게 되면은 A에서 Z까지 하게 되면은 A에서 Z까지 중에 하나를 의미하게 되고 1에서 9는 1에서부터 9까지 문자 중에 하나를 의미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 대괄호 안에다가 이 꺽쇠 표시를 해주게 되면은 이 부정을 의미를 하게 된다. 그래서 A에서 Z까지의 알파벳 소문자를 제외한 모든 문자를 의미를 하게 돼요. 근데 이 캐럿이 꺽쇠가 바깥에 쓰이게 되면은 처음을 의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대괄호 없이 이렇게 달러 표시를 쓰게 되면은 문자열의 끝을 의미하게 된다. 그래서 이 꺽쇠는 문자열의 처음, 달러는 문자열의 끝. 그 다음에 이 괄호를 통해서 여러 식을 하나로 예, 묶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역슬래시 n을 하게 되면은 일치하는 n번째의 패턴을 의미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스타는 이제 0번 이상 일치하는 문자, 그 다음에 M에서 N 이렇게 중괄호를 써주게 되면은 이제 A가 한 번에서 세 번까지 등장하는 문자를 이제 의미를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A가 한 번에서 세 번까지이기 때문에 네 번 있게 되면은 요건 이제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메타 문자로 이 물음표는 0번 또는 1회를 의미하게 되고 플러스는 1회 이상, 여기에서 위에서 봤을 때 이 별은 0회 이상을 의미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런 문자 클래스를 활용을 해서 뭐 알파벳만 제거한다든지 숫자만 제거한다든지 아니면 한글만 사용한다든지와 같은 정규 표현식을 만들어서 텍스트 데이터를 전처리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런 예제를 참고를 해서 우리가 텍스트 데이터 전처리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럼 이제 몇 가지 전처리를 한번 문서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예제 몇 가지를 적어놨는데 이 대괄호 안에다가는 일치시킬 문자 세트의 패턴을 적어주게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나다 하게 되면은 가나다 중에 하나를 포함하고 있는지 여부를 이제 확인하게 되고 가에서 히까지 하게 되면은 한글 가에서 히까지의 문자 중 하나를 포함하고 있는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범위를 나타내게 된다. 0에서부터 9까지, 그 다음에 0에서부터 9를 제외한 모든 문자, 이렇게 요 꺽쇠 캐럿은 이 대괄호 안에서 쓰게 되면은 이제 부정을 의미하게 되는데 대괄호 밖에서 쓰게 되면 이제 시작 문자를 의미를 하게 돼요. 가에서 힛 한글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확인할 때는 이렇게 꺽쇠하고 가에서 힛까지, 그 다음에 가에서 힛하고 플러스 하게 되면 한글이 하나 이상 포함되는지 이렇게 정규식을 사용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규 표현식을 이제 다양하게 사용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정규식을 사용을 해서 그 숫자를 제거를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f 하게 되면은 여기 문서가 있죠. 그래서 이 문서에 보면 여기 숫자가 있어요. 그럼 이제 숫자는 다 제거를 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0에서 9가 이제 숫자를 의미를 하게 되거든요. df에 replace 하고 써주셔도 되고 string replace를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df의 문서에 점 string에 replace 하고 이렇게 숫자 0에서 9를 이렇게 빈 문자열로 바꿔주도록 하는데 이게 이제 pandas 최신 버전이면은 regex는 true 이 옵션을 지정해주면은 저 warning 메시지는 제거가 돼요. 근데 이 regex true는 이제 최신 버전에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아마 구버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걸 썼을 때 오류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럼 지워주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pandas는 최신 버전 사용해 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0에서 9를 비어있는 문자로 바꿔주겠다 했더니 낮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지하철 운행시간 문의입니다. 이렇게 이제 숫자가 있었어요, 원래는. 그래서 다시 지우고 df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제 낮 12시에서 2시, 밤 12시 이후, 그 다음에 밤 10시 이후 이런 식으로 숫자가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0에서 9에 해당되는 거는 비어있는 빈 문자열로 대체해달라 라고 했더니 숫자가 다 지워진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숫자를 제외한 모든 문자를 다 제외해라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이제 숫자만 남기고 다른 문자는 다 제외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필요한 문자들을 남기거나 제거하거나 하는 실습을 할 수가 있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영문자를 제거해 보고 싶어요. 그럼 똑같이 df에서 문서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버스, 택시가 있죠. 그래서 점 string 점 replace 하고 이제 정규 표현식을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대괄호하고 A에서 Z까지가 이제 알파벳을 의미를 하게 돼요. 그래서 A에서 Z까지를 비어있는 공백으로 제거를 해주게 된다. 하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 버전 change 될 거니까 regex는 true라는 옵션을 써달라 하고 이제 warning 메시지가 뜨는 거 제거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래서 알파벳을 제거, 영문자를 제거하려고 했는데 소문자는 다 제거가 됐어요. 근데 대문자가 남아있죠. 근데 대문자까지 제거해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A에서 Z 대문자도 써줘요. 그러면은 소문자 A에서 Z, 대문자 A에서 Z를 다 제거를 해줬다. 그 다음에 여기서 숫자도 제거해주고 싶다. 0에서 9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제 숫자, 영문자 다 제거하고 다른 문자들만, 이 문자를 제외한 다른 문자만 남게 되죠. 근데 영문자만 제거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작성을 해주게 되면은 영문자가 제거가 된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규 표현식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텍스트 데이터 전처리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string accessor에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을 보고 있는데요. df에서 이제 문자 단어와 길이도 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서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 문서에 이제 문자들의 길이가 다 달라요. 그래서 문자 길이를 구하고 싶다 할 때는 string.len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문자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어의 개수도 구하고 싶어요. df에서 문서하고 string.split 하게 되면은 이게 문자를 나누게 되죠. 이 나누고 나서 점 string에 len 하게 되면은 이 단어의 개수를 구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string에 split 하고 이제 string에 len 해주게 되면은 단어의 개수를 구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문자열 indexing하고 slicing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문자열 indexing하고 slicing도 우리가 파이썬에서 문자열 indexing, slicing 했던 거랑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df에서 문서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문서 하게 되면 이제 문서를 가져오게 되죠. 그리고 string에 여기 대괄호를 하고 indexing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가장 처음에 있는 문자를 가져와요. 비어있는 문자를 갖고 온 거는 맨 앞에 있는 문자가 공백 문자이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글자는 이렇게 가지고 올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문자열 indexing도 할 수 있다면 slicing도 가능하겠죠. df에서 문서에 string에 전부 다 가져오게 돼요. 근데 앞에서 한 세 글자만 갖고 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앞에서 세 글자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코로나, 뭐 사회적, 밤 이렇게 세 글자가 아닌 것 같지만 이건 이제 공백까지 포함해서 이제 세 글자를 가지고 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세 글자, 뒤에서 세 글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약에 다섯 글자 하게 되면은 여섯 글자 하게 되면 이제 문의입니다, 안내입니다. 이런 식으로도 이제 가져올 수가 있죠. 그래서 문자열 indexing하고 slicing도 우리가 이제 파이썬에서 특정 문자열만 가지고 왔던 것처럼 똑같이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string을 통해서 이제 string accessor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기능을 구현을 할 수도 있지만 map이나 apply, apply map을 통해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map하고 apply는 우리가 이제 함수라든지 dictionary를 통해서도 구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 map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에만 쓸 수가 있어요. apply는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 모두에 사용할 수가 있고 apply map은 데이터 프레임에만 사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함수나 아니면은 dictionary, map 같은 경우에는 dictionary를 넣을 수도 있고 apply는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으로 함수를 적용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시리즈만 가져와서 함수를 적용해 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apply map은 데이터 프레임에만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map과 이제 람다는 이제 익명 함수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길이, 문자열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df 하게 되면 전체 문서가 있죠. 이 문서에서 문서 column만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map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p에서 우리가 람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익명 함수를 쓸 수 있는데 x에 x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을 불러왔는데 여기서 길이를 구하고 싶다 하게 되면 이제 문자열의 길이 이런 식으로 구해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단어 수를 구해보고 싶어요. 그럼 똑같이 df에서 문서 가지고 와요. 그 다음에 점 map을 해요. 그래서 똑같이 람다는 이름이 없는 익명 함수예요. 그래서 x에 x 하게 되면은 자기 자신을 갖고 오게 되는데 요 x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값을 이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x.split 하게 되면은 문자열을 나눠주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string.split 했던 거랑 똑같이 만들어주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len 길이를 구하게 되면은 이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개수이기 때문에 단어의 숫자를 이제 구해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단어의 개수를 구해볼 수가 있다.
근데 map을 통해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apply를 통해서도 구할 수가 있다. 요 똑같이 복사해서 apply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apply를 통해서도 구해볼 수가 있죠. 그런데 apply는 데이터 프레임에도 쓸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점 apply 하고 람다 하게 되면 익명 함수예요. 함수 이름이 있으면 함수를 그대로 넘겨주셔도 돼요. x에 x 하게 되면은 자기 값을 그대로 반환을 하게 돼요. 근데 x에서 여기 문서에 있는 값만 가져오고 싶다. x의 0번째 값만 우리가 뭐 처리를 하고 싶다 하게 되면 이제 0번째 값만 이렇게 가져온다든지 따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제 column으로 문서에 해당되는 값만 가져올 수가 있는데 지금 key error가 났어요. key error가 난 이유는 이 apply를 데이터 프레임에 쓸 때는 axis를 지정해 줘야 돼요. axis가 0이냐 1이냐. 그래서 1 하게 되면 이제 column 기준이기 때문에 문서에 해당되는 값을 가지고 왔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우리가 원하는 값들을 처리를 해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문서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 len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문서의 길이를 구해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단어 개수도 똑같이 해볼 수가 있겠죠. 문서점 split하고 다시 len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단어의 개수를 구해 볼 수가 있다. 근데 apply 데이터 프레임 전체에다가 적용을 해서 가지고 볼 때는 이런 식으로 axis 축이 행을 기준으로 볼 건지 열을 기준으로 볼 건지 axis를 지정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람다 익명 함수를 이제 사용을 해서 이제 map이나 apply 사용해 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string accessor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통해서도 다양한 텍스트 데이터의 전처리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텍스트 데이터 전처리를 해보았다면은 이 내용은 이 우리 메모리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 프레임 컴퓨터에 남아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 장비에다가 파일로 이제 저장하고 불러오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파일로 저장하고 불러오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